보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흥이 나는 뱀파이어 소나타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네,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발레 프린스에 이어 등장한 저희는
선비들이 올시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하는 섹시 선비 김종철.
누구보다 사복이지만 전통하는 선비 성훈모.
네, 한국무용하는 막내 선비 김민석입니다.
네, 저희가 아시다시피 선비라고 해서 점잖게만 입는 건 또 아닌 거 아시죠? 그쵸. 네, 나름 MZ 선비들이라서 챌린지도 많이들 하는데 네, 어떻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누가 소리 좀 많이 질러달라고 해주세요.
소리 질러! 네, 부족하지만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퇴근해도 내 폰은 정상량 없인지 불어나는 메시지 잘 못 눌러 확인하지. 에라 모르겠다. Every day so strong, yeah. 오늘 드레스 코드는 청바지라네. 다 갈아입고 나와. 맘대로 해. 아버지 잔소리 딱 하나 빼고 걱정을 왜.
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희 챌린지 괜찮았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매 공연마다 새로운 챌린지 보여드리려고 아이고 숨이 차네요. <laughs> 많이 노력할 테니까 네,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무대에 소개 이어가 볼까요? 네, 종철 홍모 무용수는 스테이지 파이터 하면서 이제 굉장히 다른 장르 무용수들과 작업을 많이 했잖아요.
네.
혹시 어떤 장르가 가장 어려우셨어요?
저는 아무래도 발레라는 장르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몸을 쓰는 방식도 다르고 점프력이 어떻게 그렇게 나오는지 참 궁금하네요.
네, 저도 현대무용도 어려웠는데 종철 무용수가 말한 것처럼 발레 무용수들 점프 테크닉 볼 때마다 저게 어떻게 사람이 하는 거지? 네, 싶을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완성해야 하는 우리 발레 무용수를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쳐줄까요?
자, 그래서 이어질 무대는 리스펙 유발자들 발레 무용수들의 무대인데요. 발레 댄스 필름 데빌스완이라는 작품인데요.
강경호 무용수와 정성욱 무용수가 우아하지만 잔혹한 대결이 인상적인 작품이죠.
네, 주역도 계속 해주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할 말이 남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아유.
오늘은 두 무용수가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우, 네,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네, 주역도 주역이지만, 네, 데빌스완 역시 군무들이 하나가 하나의 스완이 되어가지고 활약하는 모습 또 인상적이니까 많은 기대와 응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데빌스완 스테이지 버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First position,
Light.
스테이지.
Start!